오늘은 제가 이 모드 Road to SI 이거를 나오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이미 다른 유튜버 분들이 뭐 다들 하셔서 뭐 아시겠지만 저는 이 모드에 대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아, 뭐야, 이거 캐주얼처럼 난입되는 거야? 와, 쓰레기 같네. 아, 적어도 이런 모드만큼은 난입 안 되게 해주면 안 되나? 아, 뭐야. 일단은 시작부터 실망감이 커요. 맘에 안 들어. 아, 뭐 시작부터 3라운드야 나는. 랭크처럼 이렇게 되는구나. 타창카를 <laughs> 밴했네. 한번 비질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밴을 안 할 수도 있나 보네요. 근데 밴 시스템은 솔직히 저는 원래 찬성하지도 반대하지도 않았어요. 찬성하면은 뭐 찬성하는 대로 이점이 있고 반대라면 또 반대하는 대로 이점이 있죠. 특히 이런 여기 그 오리건 같은 경우에는 미라 pick이 상당히 많이 나오잖아요.
OpFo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assault.
미라 에코 같은 거, 에코 마에스트로 그런 pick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 ban하는 건 정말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정작 제가 많이 쓰는 오퍼가 ban이 되면 기분이 상당히 나쁘겠죠.
Down to 10 seconds.
그리고 우리도 못 쓴다는 거는 전략적으로 또 상당히 안 좋을 수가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또 아쉽네요.
5 seconds to insertion. OpFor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어디 쓸라나? 작은 타워 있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총소리 봐서는. 퓨즈야? 아, 방패 있네요. 아, 큰일났다. 하느님 제발 그냥 가주세요. 아, 조졌다. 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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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몽티 에반데. 비켜봐요, 비켜봐요. 방금 떨어질 때 발소리 안 나지 않았나? 이 감도도 적응이 안 돼. 나 너무 딴 게임 하는 느낌이야 지금. 한동안 레식을 안 해서. 완마? 갈 뻔했네? 밖으로 나가는데.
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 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Nice.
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.
아, 적응이 안 돼 이거 게임이. 발소리 들어보니까 2층이네요. 아닌가? 왜 뭐지? <laughs> 아, 잘못 들었나? 뭐야, 지하야? 나 완전 게임 안 한 사이에 귀가 장애가 됐구나. 에반데 이거. 근데 히바나가 없는 거야? 아, 난 또 얘들이 이렇게 pick하길래 2층인 줄 알았지. 씨. 아니, 퓨즈를 뿅뿅이 어디다 쓰려고? 아니, <laughs> 퓨즈 pick하길래 나는 또 당연히 아, 2층이겠구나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하인가 보네요.
5 seconds to
당황스럽네. 뿅뿅이 어디다 쓸라 그러지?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.
지하인가 보네. 당황스럽다 좀. 뭐야. 놀래라. 나쁘지 않네요. 이게 약간 랭크보다는 덜 부담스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어서. 뭐야, 공격 한 번 더 해? 뭐지? 나 이거 룰을 모르겠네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Shit. 발소리 들리지 않았나? 아, 이 발소리가 잘못 들은 게 아니구나. 오씨, 뭐야. What the fuck? 같이 죽었어. 아씨. 아, 러브샷 떴어. 막아놨나? 막아놨네. 야, 설화란다고? 이대로?
Bomb defuser initiated.
Nice. 이러면 이기는 건가?
OpFor eliminated.
와, 이겼다. 만세. 이러면 뭐 보상이라도 있나? 오랜만에 했지만 복귀고 캐주얼이긴 하지만 킬 1대 1호씩 만족합니다. 만족해요. 뭐 아직까지 실력이 엄청 죽진 않았네요. 뭐 안 주나? 아, 이거 화산 버려요. 화산 쓰레기 같네. <laughs> 이거 용암인가 화산인가? 용암이죠 이거. 화산 이거 쓰레기 같네. 이게 더 이쁘다. 야, 와, 이거 진짜 이쁘다. 제가 많이 쓰는 오퍼들은 껴놓는 걸로 하고, 이거를 마지막으로 일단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까지 기다려주시면은 또 열심히 편집해서 영상 올릴 거고요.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